과연 체납자를 만날 수 있을까? 그나저나 집도 참 고급지네.
다, 그, 저, 육십 평, 팔십 평 그래요. 한 오십 가겠지 뭐. 그죠? 그, 얼마나 사람들이 치어서 살지도 못해.
허허, 참. 아, 이런 데 사는 사람도 세금을 안 내니 말이 되나 이거?
지금 이분은요, 어, 체납이 한 일억 정도 넘는데 체납 기간이 한 십오 년 정도 됩니다. 그동안 우리가 뭐 징수하기 위해서 동산 압류를 하고 모든 행동을 지금 다 했는데도 음. 계속 납부를 갖다 거부하는 악성 체납자입니다.
악성 체납자.
예.
삼팔 세금 징수과도 혀를 내두른 악성 체납자. 수십억 자산이 있으면서도 십오 년간 세금 납부를 거부한 이 남자. 이천일 년 세금 징수과 발족부터 고액 체납자로 이름을 올린 전설의 인물을 만나러 간다. 십 년 만에 제출한 납부 계획서도 휴지 조각으로 만든 악성 체납자의 집 앞에 조사관들이 섰다. 어쩐지 더욱 긴장된 얼굴들. 허나 익숙한 듯 체납자는 문을 열었다.
예, 선생님 안녕하세요.
여느 집처럼 고성도 실랑이도 없다. 당당히 손수 나와서 조사관을 맞이한 체납자는 의외로 백발의 노인이다.
지금 한 체납 기간 한 십오 년 정도 되네요.
예.
왜 약속 안 지키셨어요? 왜 지금까지 완납이 안 되고 지금까지 체납이죠?
내가 능력이 안 했습니다.
아, 능력이 없으시고. 그동안 어렵게 사셨습니까?
제 나름대로 어디 살았죠.
음, 그래요.
예.
선생님 여기 오시기 전에 육백일 호에 사셨죠?
예.
위에.
예, 예, 예.
그게 그 육백일 호가 누구 거였습니까?
우리 처에 처가 소유했습니다.
지금도 소유하고 있습니까?
팔아 처, 처분했습니다.
음, 작년도에요? 이천십사 년도에요?
예, 예.
그 얼마에 파셨죠?
그건 내가 얘기를 해야 됩니까?
아, 이렇게 말씀해 보세요.
그 얘기 안 하겠습니다.
그 이십일억 칠천만 원에 파셨대요.
아시면 됐죠, 뭐, 저, 저한테 뭐 물어보시면.
아니, 그 돈이면 세금 납부하고 충분히 안 않습니까? 서초에 있는 그 뭡니까? 그 이 층 주택, 그것도 지금 뭐 이십억이 넘어요, 시가가요. 그건 지금 배우자 명의로 되어 있습니다. 그걸 담보로, 납세 담보를 제공하시면 돼요.
그렇게 못하겠습니다.
부인이 지금 어떤 직역이 없지 않습니까? 경제적 능력이 없지 않습니까? 근데 왜 전부 다 부인으로 돼 있어요? 선생님 집,
예. 수입고 직접 동사 되는 소리가 못합니다.
그 과정이 어떻게 된 거예요?
필요한 절차를 다 밟으신 겁니다.
필요한 절차라면 어떤 절차를 밟으셨어요?
그건 내가 지금 얘기할 필요 없습니다.
없어요?
예. 영차 가죠, 그럼 아니요. 영차 가면 되죠.
뭐라고요?
영차 가면 되지. 수의사면 되지.
아, 예, 어째?
징역 가면 되지, 뭐, 안 그래요. 아니, 알았어요. 징역 가면 되죠, 뭐. 예, 알겠습니다.
뻔뻔한 악성 체납자의 태도에 삼팔 세금 조사관들의 심기도 불편해졌다. 십오 년 체납의 고리를 이번에는 반드시 끊어야 한다. 조사관들이 예리한 촉이 집안 구석구석을 스캔한다. 대한민국 헌법 제삼십팔 조를 수호하기 위해서 성실한 체납자들을 위해 조사관들은 먼지 한 톨도 놓치지 않고 면밀히 들여다본다. 그런데 이때 베테랑 조사관의 눈빛에 확신이 든다.
잠깐만요. 예, 잠깐만, 저, 저, 저기요, 잠깐만, 좀, 좀, 잠깐 와주세요. 잠깐 오세요. 저, 그, 큰 거 좀 여세요.
굳게 입을 다문 금고가 발견됐다.
지금 여세요, 지금.
그거 여는 게 문제가 아니라.
일단 여시라고요.
아, 거기 뭐 들어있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열, 열어달라고 그러니까요. 우리가 제가 하는 거 아니니까 조사를 해야 되니까 좀 열어주세요.
단호한 조사관과 여유를 잃은 악성 체납자. 과연 금고 안엔 무엇이 들어있는 걸까?
아니면 열쇠공 부릅니다.
지금 잠깐 얘기하면 아니, 아니, 정말 이렇게 하십니까?
아니요, 지금.
이렇게 하실 겁니까? 정말 이러고서 다 하고 있어요? 아니, 사람이 좀 서로 얘기하면.
안 돼요, 선생님. 빨리 여세요, 금고.
먼저 열어주셔야 됩니다.
저 열쇠공 불러요, 열쇠공. 네. 열쇠공 불러요.
아이, 열어드릴게요.
지금 여세요.
열어드릴게요. 열어드릴게요.
예, 빨리 오세요.
쇠심줄 악성 체납자가 결국 금고의 문을 개방했다. 금괴 아니면 현금 다발, 과연 그는 무엇을 감추고 싶었던 걸까? 봉인이 해제된 금고에는 언뜻 서류 뭉치들 뿐. 허나 베테랑 조사관의 감각은 남다르다.
야, 여기 통장 있어요, 여기요. 네, 바깥에 통장 조사하고.
십여 개에 달하는 통장과 부동산 등기부 등본들, 그간 서울시에서 추정하던 재산들 외에 훨씬 더 많은 은닉 재산들이 금고 안에서 조용히 덩치를 키우고 있었다. 허나 이건 새 발의 피, 놀라지들 마시라.
이천십사 년 오월 십오일 날 배우자 명의로 십이억 구천이 입금됐다가 굉장히 거액이 최근
그 그때가
음, 굉장한 거액이라면 일억? 어디 보자. 일십, 백천, 만십만 원, 어이구, 어이구, 십이억 구천이, 십, 십팔억? 어이구만, 아, 이런 돈은 그 복권 일 등 당첨돼야 만져보는 거 아니라?
가져갈 거예요?
아니, 가져갈 건 아니에요.
확인해.
근데 아, 확인.
예민한 반응을 보이는 체납자. 갑자기 조사 중인 봉투를 뺏어드는데
보세요. 보세요. 확인하고 드릴게요.
좀처럼 손에서 놓치지 않으려는 이 봉투는 또 뭘까? 십오 년 체납의 시간만큼이나 들키기 싫은 것도 많다. 봉투 안에 든 건 부인의 유언장, 한데 그 내용이 기가 막히다.
팔십구 년
이렇게 많이 나왔네.
그 정도 하나 됐고.
유언장을 갖다가 법적으로 하면은 이 남편 명의라도 이렇게 상속이 되게 돼 있어요. 만약에 배우자가 사망을 했을 경우에 이 나- 지금 남편이 체납자이기 때문에 지금 유언장도 지금 자녀 명의로 그 증권 전체를 갖다가 상속되게 이렇게 지금 유언장도 그래서 놓고 있어요.
자산의 전부는 자녀들에게만 상속한다.
혹시라도 부인의 사망으로 상속받은 재산이 세금 납부에 쓰일까 걱정한 체납자 부부의 철저한 준비. 이야, 정말 대단하시다, 대단해요. 고가의 부동산에 빵빵한 현금까지 추정 자산만 약 칠십억 원. 그러나 모두 배우자 및 자녀 명의로 체납자는 돈이 없어 세금을 낼 수가 없단다. 이것이 바로 악질 체납자의 변명이다.